여기가 웅진의 수도였던 공산성입니다. 그래서 공산성은 그 웅진으로 이제 천도하고 난 뒤에 도방병으로 지어졌겠죠. 예, 그래서 백제 여기를 이제 웅진성으로 불렀다가 이후 이제 공산성이라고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웅진 방명으로 무령왕이 지어졌다라고 얘기를 하는데, 사실 제가 보기에는 무령왕이 아니고 저 무령왕의 선대인 동성왕 여기 익류각을 지었다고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아마 그 이전부터 있었다, 뭐 이런 것도 설득력이 있기는 해요. 근데 여기 공산성은 의자왕이 그때는 이제 백제가 망할 때가 사비에 있을 때죠. 부여가 망하고 삼천궁녀는 그 낙화하면서 떨어져 죽고, 삼천궁녀가 아니고 궁녀는 죽고 자기는 이제 이쪽으로 피신해 왔다고 그래요. 그래서 여기가 이제 여기서 의자왕이 죽었기 때문에 백제 부흥운동의 중심지 역할을 하게 되고요. 통일신라시대에 그 김헌창이 난을 일으켰다가 진압된 곳도 바로 이곳입니다. 그리고 또 인조는 세 번이나 도망 다녔죠. 저 몽진이란 말은 쓰면 안 돼요. 그런 왕들은 있어서 득이 되는 왕이 아니에요. 그래서 그 피신, 이괄연한테 피신 왔던 곳도 바로 여기입니다. 그리고 동학 농민운동 때 치열한 전투가 벌어졌던 곳도 바로 여기고요. 네, 성곽길을 따라서 지금 돌고 있습니다. 근데 올라온 데가 워낙 가팔라서 제가 지금 숨을 헐떡거리는 게 올라서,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와서 그렇게 넓지 않으니까 등산한다. 등산도 아닙니다. 언덕을 그냥 한번 돌아본다 라는 생각으로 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는 안전 펜스가 없기 때문에 좀 조심하셔서 도셔야 됩니다. 한번 볼까요? 내려가서. 자, 여러분 보이시죠? 네. 이쪽으로 한번 쭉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네요. 여러분, 이렇게 공산성 그 걷기 투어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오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성벽 외곽길을 따라 걷는 거, 그거는 오른쪽부터 하시는 게 좋아요. 왼쪽은 여러분들 굉장히 그 힘드실 겁니다. 가파른 벽들이 많아서. 그래서 계단이 있어도 오른쪽부터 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지금 저 안내판이 없어서 제가 그 임류각을 찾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임류각은 다음에 왔을 때 다시 한번 찍는 걸로 하고, 여기서 이만 그리고 성벽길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이렇게 오솔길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셔도 됩니다. 이만 공산성 여행 마치겠습니다.